했다고 shift 누를 뻔.
어, 위도우다. 오?
아, 나이스. 저기 메르시 있나? 메르시?
일리아리 아니 없어. 아나 일리아리. 시그마 해킹.
일리아이
태양석을
시그마 안 들어가 여기?
컷?
태양석 부셔서 태양석
하나 컷.
오, 나이스.
지금 아마 두 대 헤드. 지금의 개피야.
시그마 해킹.
한 대 더.
방벽 깨졌어요.
응.
고마워. 딱 필요하다 참.
한 대 더.
시그마 해킹. 태양석 컷.
지금의 개피야.
오, 씨발 놀래라.
위도 위치.
어, 저기 오케이.
위도우 정면 정면 정면.
송줄기 봤죠?
오케이.
일찍 있어요. <laughs>
위도 컷?
시그마 해킹.
와, 이거 일리아리가 힐 주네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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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시그마 해킹.
일리야.
태양석 구십. 시그마 혼자다. 시그마 해킹.
에, 난사해, 난사해! <laughs>
와우! 일 킬 뭐죠, 저?
위도우 아직 있어요.
그럼 내가 잡으면 되지. 어, 못 맞췄어. 마이너스 못 맞췄어.
오케이. 오케이, 확인.
와! 졌다.
오케이.
오케이.
실력이 드러나 버려.
어, 이 대 일이야.
이것 이것 좀 밀어놔서 괜찮아.
이 대 일.
어, 이거 화물 이제 붙으면은 은신이 안 되네.
뭐?
음.
어, 그래?
언제 붙이네.
어, 뭐야. 위도 왔다. 위도 밑에 혼자 있거든?
어, 야, 내, 내, 내 방울 어디 갔어?
위도 밑에 혼자 있거든?
야, 시그마가 왜, 왜 날 보지?
어? 왜 이렇게 잘 쏴? 형 위도 같이 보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씨발, 시그마가 왜 날 보고 있어, 이거?
아, 형 피 일이야, 지금. 아, 좆됐다. 좆됐다.
아, 아쉽다. 이거 위도 나 보고 있을 때 형이 프리 딜로 조졌어야 되는데.
들켰다.
아, 이거 화바꾼 뭐야, 우리 탱. 아, 씨, 시그마가 왜 날 보냐고.
내가 바꿀게, 여기서.
네, 갑시다.
누가 나 여기서 할 일은 다
앞에 있어요.
위도 공.
아, 뭐야, 아.
위도 보러 갑니다.
솔저 컷?
아, 일리아리 필인데 못 잡았어. 나이스. 시그마 해킹.
아, 야, 위도 개피! 위도 필! 위도 필!
안 돼! 위도.
아, 저기 던지고 가지, 순간이동.
아, 어, 어, 솔저 있어요, 솔저.
아, 솔저 왔다! <laughs>
여기 한 놈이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안녕.
시그마 해킹.
못 가.
나이스. 화물 밀어야 돼.
화물을 계속 밀어.
방울 없는데.
아!
여기서 달려있다.
오케이.
개피야.
아, <laughs> 리알이 해킹했다. 이걸 힐 안 해주나? 나 힐 조금만 줘야 돼.
위도 위도 짤 위도 짤.
아,
아니 이거 은신이 안 되니까 당황스럽네.
<laughs> 은신이 안 돼. 위도 잡아놨어요.
당황스럽네.
위도 잡아놨어.
상대 한 명 없다. 너무 좋아.
아니 뭐야 왜 맞아? 왜 맞아?
맥반피. 내 컷.
아, 왜, 왜 이게 나한테 붙냐고! 왜, 왜 그러는 거야, 이거? <laughs> 아니, 씨부레. 아니, 들킨 거 같은데, 우리?
그치?
<laughs>
아니,
아니야.
아, 들켰다! 이번에 진짜 들켰다!
<laughs>
<laughs>
아니 이거 솜브라 은신
간다.
오!
선택 보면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<laughs> 보고 있다!
개 너무하네.
난 무적이야. 다음에 봐.
뭐야? 이거 여기 어딘데? 소리?
야, 뒤야, 뒤.
위도 컷이고.
여기 파라.
적 발견. 깨온다.
뭐해?
하나?
위도, 우리도 오른쪽에.
컷. <laughs> 파라 뭐해?
어, 뭐야?
무스투성인데.
숨어있어.
와, 나오다 맞았어, 키리코. 개불쌍해. 야, 그냥 나온다 맞았어. 돌덩이 맞았어.
뭐?
어, 이거 리알이 괜찮은데?
얘 좀 친해.
와우.